사도신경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87장 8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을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는 쓰라린 고통을 다 견디셨도다. 주 지신 십자가 대할 때 나 눈물 흘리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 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의
우리 이사야 21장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네겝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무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소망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부르려거든 부르라. 너희는 돌아올지어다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이사야 21장 말씀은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해변 광야가 어느 나라에 관한 것일까? 쭉 말씀을 읽어보면 9절 말씀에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라고 예언한 것을 보아서 이 21장 1절부터 10절까지는 그 해변 광야, 즉 바벨론에 관한 예언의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절과 13절은 두마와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서두를 볼 때 오늘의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이방 민족들에 관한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관한 말씀이 아니라 이방 민족들에 관한 말씀을 하시고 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일까를 묵상하게 됩니다. 먼저 예언서에 나타난 여러 이방 나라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볼 때 우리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단순하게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 또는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에게만 하나님이 아니라 온 피조 세계, 온 피조물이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즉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이든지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백성이든지 상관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있음을 우리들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이 기본적인 전제이고요. 그러한 전제에 따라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볼 때 또 다른 구체적인 메시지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왕국의 영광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강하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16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할 것이다. 여기서 나타난 게달은 그 아라비아 광야에 거주하는 유목민들을 이제 통칭하는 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민족들의 그 영광은 1년이라는 기한 내에 얼마 되지 않는 시간이죠. 품꾼의 정한 시기와 같은 그 짧은 순간 아래 그 모든 영광은 다 쇠멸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보았던 9절에서 바벨론이요, 바벨론이요, 그것이 함락된다, 망한다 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인간의 권세의 영광은 영원하지 않다. 어떤 말씀과 또 연결 지을 수 있겠습니까? 이사야 40장에 나타난 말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사람의 영광이 들의 꽃과 같은데 그것은 곧 시들어버리고 말라버린다라는 그 말씀과 오늘의 말씀은 맞닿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의 강력한 권세도 사람의 화려한 영광도 하나님께서 입김을 불어버리시면 순식간에 다 망해버림에도 불구하고 쇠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가르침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강력해 보이는 그 세상의 권세 앞에 우리들은 때로는 떨고 때로는 그 권세를 의지할 때가 있다 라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 당시 그 역사적 맥락을 조금 살펴보면요, 이스라엘이 살고 있던 그 시대에는 남과 북의 강력한 제국들이 계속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남쪽으로는 애굽이 있었고 이집트죠. 북쪽으로는 앗수르 그리고 바벨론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거대한 땅을 가지고 강력한 군대를 가진 제국들이었죠. 근데 그 당시는 이제 앗수르가 패권을 차지하고 있을 때였는데요. 이 앗수르의 강력한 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앗수르의 강대한 힘, 우리를 위협하는 그 힘 앞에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남쪽에 있는 애굽을 의지하든지 또는 새롭게 부흥하고 있는, 새롭게 일어서고 있는 앗수르에 대항할 수 있을 것 같은 제국으로 보이는 바벨론을 붙잡아야 된다. 이런 생각들이 그 나라의 정치인들에 있어서 일어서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 말씀의 역사적 맥락은 어떤 것이냐면요, 주전 한 710년 어간해 가지고 남유다 이스라엘이 의지하고자 했던, 새롭게 일어서고 있던 그 바벨론을요, 우리가 의지할 만하다고 여겼는데 이 바벨론을 앗수르가 복속시켜버립니다.
이 주전 710년 어간의 상황이거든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일까요? 너희가 의지하고자 하는 제국 앗수르를 무찌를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그 바벨론 또한 너희가 그렇게 의지할 만한 나라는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앗수르는 이사야 10장을 보게 되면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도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앗수르도 교만함으로 하나님이 허용한 범위 넘어서의 자신의 어떤 잔혹함을 보일 때 그 앗수르조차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기 위해 사용하셨던 앗수르조차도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그 앗수르를 멸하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제국의 역사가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역사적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의지하는 바벨론을 무찌른 앗수르, 도저히 앗수르를 또 누구도 이길 수 없을 것 같지만 역사를 계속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 앗수르 또한 나중에는요, 그들이 복속시켰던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합니다. 다시금 그 권력이 바벨론으로 넘어가요. 그런데 이 바벨론 또한 영원합니까? 아니요. 시간이 흘러서 바벨론 또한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멸망해 버린다라는 겁니다. 또 페르시아는 어떻습니까? 페르시아는 그리스에게 멸망당하고 그리스는 로마에 멸망당하고 로마도 결국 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강력해 보이는 그 모든 제국들이요, 이스라엘이 어떻게든 그 당시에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하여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라고 얘기했던 그 제국 하나 남김없이 모두가 다 영원하지 않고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 40장의 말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내가 앗수르의 교만을 없이 하겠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아 라고 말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역사적 경험 속에서 우리들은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눈에 보이는 그 제국의 강력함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영원할 것 같은 저 강력한 무기를 앞세운 그 강력한 나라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그것은 무너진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떠난 제국들은 반드시 무너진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들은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이루어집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때로는 그 어려운 순간들, 제국의 힘 앞에 무력하게 엎드려져 있는 그 고통의 그 순간들을 우리가 견디어낼 때 마침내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서는 그 영광의 순간들을 우리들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바벨론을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영광이 쉬 사라짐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어 하나님 모든 맡은 이들, 대통령이야 모든 나라의 책임자들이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합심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바벨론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협하고 멸망시키고자 득달같이 달려드는 그 강력한 앗수르의 군대 말발굽 아래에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영원하지 아니함을, 그 힘이 결코 하나님을 이길 수 없음을 신뢰하며, 오 주님, 그러한 상황 속에 내가 바벨론을 의지하지 않고 또 다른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아버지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앗수르 대군의 침입 앞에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주님께 울부짖었던 히스기야 왕처럼 주님, 내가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 당신께 나의 마음을 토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라는 이 하나님의 엄중한 예언의 말씀 가운데 변치 않고 영원히 이루어지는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네 형벌이 끝났고 네 원수가 제거되었으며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라는 주님의 그 말씀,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잠잠히 사랑하노라는 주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내가 신뢰하며 믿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대한민국을 붙드시사 하나님 정말 급변하는 정세 속에 이 나라는 나라를 잃어버린 경험도 있었습니다. 전쟁도 경험했었습니다. 나라가 나뉘기도 했었습니다. 이러한 아픈 역사 속에서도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붙잡아 주시고 신앙의 자유가 있으며 경제의 여유가 있으며 나라가 발전하는 그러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를 붙들어 주시어 하나 되게 하시고 아버지 세워진 대통령 또한 여러 정무위원들, 국회의원들, 법원 법관들, 또한 경제인들, 하나님 지자체 단체장들, 아버지 모든 세워진 이들이 그들의 직무를 하나님 성실하게 정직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국민들 모든 백성들, 모든 국민들 한 분 한 분들의 생각 가운데 아버지 상식적이고 또한 바른 생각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나눠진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모든 재판 절차가 잘 끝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통일한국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단의 위협이 사라지게 하시고 전쟁의 여망이 없게 하여 주시며 온전히 하나 되어 통일되어 하나님 나라가 발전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붙들어 주옵소서. 빈부의 격차가 점점 더 심해지지 않게 하시고 좁은 이들의 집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추위에 떨고 있는 이들에게 거할 곳과 쉴 곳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러한 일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하나님 자원봉사자들, 단체장들, 하나님 돕는 이들, 필요한 재정들을 채워주시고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어 주님, 우리가 함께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 마음이 따뜻해지게 하옵소서. 마음속에 있는 모든 불안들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염려와 걱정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성도님들의 필요들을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가기가 어려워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예배드리지 못하는 하나님 안타까운 상황에 있는 성도님의 가게를 주시고 아버지 무엇보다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님, 기력이 회복되지 아니하여서 거동이 불편한 성도님들, 입맛이 떨어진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 면역 질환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님, 하나님 거동이 불편하여 걷기가 힘들고 아버지 아래로 지내기가 힘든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병원에 있는 성도님, 수술 이후에 의식이 돌아오지 않는 성도님, 주님 한 분 한 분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육신의 약함 볼 때에 하나님 우리의 약함을 봅니다. 영원한 소망을 가지며 하나님의 강건함을 바라보며 이 모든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깨어진 관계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부부간의 관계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하나님 친구와의 관계, 동료와의 관계가 마음이 상해 다치고 열려지지 않아 깨어진 그 관계들이 주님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가족들을 주님 돌아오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 속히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이 오기 전까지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주님 입시를 치르고 또한 점수가 나와 이제 학교를 지원하고 또한 논술을 보며 하나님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선한 길을 열어주시옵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이 직장에 다니는 청년을 주님 기억하시고 많은 업무 속에서도 즐거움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가 넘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태의 문을 열어주시고 생명을 얻기로 하는 가정에 귀한 아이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이를 양육하는 부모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자존심으로 아버지 마음이 다치어 받은 상처로 인하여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있는 관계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짝 배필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배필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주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가정을 세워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과 동행합니다. 주님 안에 머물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그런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오 주님, 오늘 교회 안팎으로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 가운데 함께 하시사 주님, 주의 영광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구합니다. 아버지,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걸어갑니다. 오늘도 걸어갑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